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uh, one, two, three.
이거 봐라.
음.
Ambient light.
열 시 오십이 분. 빨리 가야 되겠다. 이제 딱 맞다. 우재 여기 다시 봐줘. 아빠 주호 옆에 있어. 주호도 왔어. <laughs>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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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가 바로.
어 미안.
어, 예준아.
귀여워. 주호 또 춤춰봐. 어, 맞네. 나 쌀국수 안 좋아하는데.
역시 각도 잘 맞추시네.
김주 이모 안아. 야, 안아. 일로 와. 안아. 아, 진짜. 야, 안아. 이모 안아. 팔 내려. 팔 내려. 뭐하냐?
아, 진짜 웃기다.
와, 씨. 와.
와, 야!
아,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웃기다. 그렇게 싫어? 아, 아.
저 코끼리 어딨어? 코끼리? 엄마 뭐 찍는데? 음. 진짜 넓어 보이지?
응, 어머머. 여기도 이렇게 딱 맞네.
응. 와, 진짜 스위치 안 맞으면 어떡하나 불안했는데.
오,
딱 맞네.
여기가 딱 맞네요. 어떻게 이래 이래 딱 맞나?
음.
침대도 필요 없지요, 임산부씨.
방바닥이 곧 침대니라.
아유, 주호 누나한테 혼나볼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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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루다야, 여기 우리 집 아니고 너희 집이야. <laughs> 루다야. <laughs> 루다야, 이거 이모가 깔아준 거야. 일로 와봐.
아.
어? 이모가 깔아준 거야. 감사합니다 해.
아니, 단박으로 봐줬다.
잠, 아, 괜찮아, 놔둬, 놔둬.
어, 누가 오다 많이 보다. 이었다, 이었다, 누다, 아이, 아니,
얘 뭔데 김주호 엄마야. 아, 주호. <laughs> 나 귀여워.
어,
아, 귀여워. 아. 어? 어?
잠깐만.
아, 토 냄새 나네. 조졌다. 아우 씨, 냄새야.
이거 해보자.
어?
이렇게 섞어서 완전 체력이.
할아버지 할까, 할아버지.
삼백 킬로미터. 옷 입어라. 웨이팅.
명곡 분위기 정말 다양했습니다. 이적의 걱정 말아요 그대, 전영의 모두가 천사라면, 그리고 유키스의 만만하니까지.
설탕을 여기 넣는다고?
아, 이거
설탕 토스트. 어. 와, 이거 오늘 맛있겠다.
어.
이거 설탕 맞지?
응.
설탕 뿌려 먹으면 맛있다.
조금. 나 설탕 별로 안 좋아해.
짠짠.
근데 나는 얘가 차라리
짠. 짠.
모임 있는 날 나도 이제 모임 해버리면 엄마 막 한숨 쉬고 있는데 막 그거 막 몰고 들어와 봐라 막. 우리 엄마가 제일 끔찍했던 게
그러니까 내랑 어머님이랑 다른 거지. 어, 나 엄마.
우리 애들 없다.
지은이 술 먹고 싶은 거야 너.
계속 한다. 오빠 십이월 달 준비하라 안 되나? 십이월 달.
삶의 의욕이 없다. 우울증이 온다면 지금일 것 같아.
하고 이제 지은이 술 잘 먹는단다. 원래 한 년도네. 아저씨, 그럼 우리 세 살?
아, 쫄면은 안 시켰었네.
십구 년도 아니면 이십 년도
세 살, 네 살, 네 살이겠네.
그게 나중에 나왔을걸? 어, 볶음밥 나중에 나왔거든.
아, 그때
처음 이 년에는 볶음밥이 없었어. 지은아 달라 해라. 어렵긴 맞네.
짠.
외곽도로가 아니고 도시를 뚫어야 되는 전문가니까.
짠. 오, 좋네. 어이구, 어이구. 어? 어, 안 무서워? 산타 할아버지네. 산타 할아버지. 아, <laughs> 어, 산타 할아버지 안녕. 엄마 일로 와. 어, 그래게.
어? 어, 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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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민서가 소리 좀 적게 해라. 오빠는 니 몰라 추워도 만만치 않고.
춤춰봐.
빨리 자자.
귀여워.
다 누나를 더 떠줘야 다.
응. 맞아. <laughs>
응.
왜?
우유.
어이없네. 왜, 왜 이마트가 문 닫은 날인 거야?
아, 배고파. 팔달포차 가자. 간단하게. 아, 나 먹고 싶다. 콩국 하나 먹자.
얘들이랑 왜 가노, 거를.
양, 양 진짜 얼마 안 되네.
빵 공장이네, 빵 공장.
지금 정연이가 핫한데.
오. 우와, 여기 이래 바뀌었나? 나 여기 아는데?
어, 예쁘다.
하나, 둘.
아가씨 부려먹기.
<laughs>
룰이야. 룰이란다.
룰이. <laughs> 거기 저기요.
미안하다. 수호야, 미안.
강아지 아니거든요.
어, 수호야, 미안. 고모가 맨날.
와, 날씨 진짜 좋다.
음. 와, 그네도 있네. 오, 티라노사우루스다.
오, 여기 이래 넓었어, 이 안이?
오. 오, 언니 여기 토끼다.
어? 어?
토끼 있어.
응. 맞네. 주워, 깡총깡총 토끼 있네.
깜짝? 에. 진짜?
빵 먹을 사람. 주호 짠. 아, 고모 짠, 엄마 짠. 옳지. 조기 교육이다 이것이. <laughs> 어, 맛있겠다. 이거 빵도 맛있고 음. 커피도 괜찮다. 음.
치아바타.
일로 와봐. 가자. <laughs> 엄마 해봐.
엄마.
<laughs> 어? 어? 형 어디 갔지?
뭐야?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laughs> 조형아 사랑해요 해줘. <laughs> 우재야, 벗으면 어디 갖다 놔야 돼? 짠. 자, 다 살아서 나왔고.
어, 맛있겠다, 아까운데.
자, 한잔하자.
음.
엄마 왜?
어, 신경 써.
올려놔.
어, 어,
귤 주세요. 어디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어려워 그거 까줄게요. 이거 까줄 거야. 이쪽에 까줘. 누나 까지. 아, 많이 있으면
어.
청소했어? 어떡하냐? 아? 음, 이제 여기 하나 한 조각씩. 입이 였다가 버려. 뱉어보면 어떡하노?
뭐?
쪼야, 너도 씻고 그러마. 또 다시. 이건 안 넣어. 이걸 거야. 너 놓을까?
음.
어? 잘할 거야.
또라도.
알았어.
먹어봐.
저 빵 먹어봐, 빵. 응, 고맙습니다 하고.
빵. 네가 먹을래?
뜨거워서 그렇지.
안 뜨거워, 그래. 뭐?
<laughs> 양양. 맛있지? 주호야, 맛있는 사람. <laughs> 이모 최고.
제가?
이쁜 짓. 사랑해요. <laughs> 이모가 갑자기 왜 저러지? 어, 귀여워. 한 번만 더 해라, 준아.
먹어!
어, 귀여워. 어, 한다, 한다. 어, 나온다.
먹어!
어, 귀여워. 어떡해. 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아, 저, 저 먹어, 먹어. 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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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아, 이모 장난, 장난.
농담, 농담. 또! 또!
어, 그래요.
오우 잘했어.
루다 안녕 해줘. <laughs> 어, 루다지, 루다. <laughs> 루다 안아줘. 루다야, 안아줘. 아, 귀여워. 루다 안아줘. 아, 귀여워. <laughs> 주호 반짝반짝 어떡해, 반짝반짝.
아, 누나야. 누나야, 어디 갔어, 주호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주호 아빠 공격!
얍! 발차기 얍! 아우 아우! 어! 어! 엄마한테도 발차기 보여줘. 엄마 발차기.
아, 귀여워.
무슨 좀 건들건들거리고. 엄마한테 엄마한테.
아, 발차기는 아빠한테 많은 것 같다.
엄마한테 엄마한테 엄마한테.
아.
어? 어, 엄마한테 발차기 해줘. 엄마한테 발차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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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짜 귀엽다. 아, 아야! 아야! 음.
어, 뭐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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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미안해. 또 잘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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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 개 맞지? 어, 어, 어떡해.
멍, 멍멍이 그래 싫어?
아, 귀여워.
진짜 무서워하네. 어?